교내 주차장 자리 부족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우리 학교 주차장 수용 가능 자동차 수 대비 운전자가 증가하면서 차량 이용자들이 주차 공간을 찾지 못해 고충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하계 계절학기 국내 대학 간 학점교류 신청이 안내됐습니다. 이는 본교에서 이 학기 이상 수료하고 취득학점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인 학생을 대상으로 하며 교과목의 이수 구분은 모두 일반 선택으로만 인정됩니다. 주니어 코랩 십일 기 하계 모집이 안내됐습니다. 주니어 코랩이란 저학년을 위한 예비 직무 전문가 양성 과정으로 재학 또는 휴학 중인 일, 이 학년 학생은 오는 유월 이일까지 경력개발지원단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제육 회 국민대학교 자율주행 경진대회가 안내됐습니다. 해당 경진대회는 자율주행 인공지능을 만들어 이를 자율주행 모형차에 탑재해 트랙에서 주행시키는 것으로 실력을 겨루는 대회입니다. 우리 학교 성곡도서관에서 책임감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이는 본교 구성원들의 독서 의욕을 고취하고 심리적 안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행사로 도서관 홈페이지 행사 안내에 연결된 유알엘에 책 속에 좋은 글귀를 기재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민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오일 월요일에 국민인 나옵니다. 오늘은 개강 십일 주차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과 앞으로의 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인 나우에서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지하주차장 이용 관련 문제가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이용자에 비해 수용 가능 차량 대수가 부족해 주차장을 이용하는 차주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도연 기자가 전합니다.
교내 주차장 자리 부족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우리 학교 주차장 수용 가능 자동차 수 대비 운전자가 증가하면서 차량 이용자들이 주차 공간을 찾지 못해 고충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내 주차장은 교수와 교직원 및 차량으로 통학하는 학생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 부족의 여러 가지 원인으로는 장기 방치된 차량과 이중 주차된 차량, 미래관 연구용 차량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턱없이 부족한 차량 수용 능력입니다. 우리 학교 운동장 지하에 위치한 주차장은 약 천이백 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지만 현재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수만 약 이만 명입니다. 재학생 이만 명뿐만 아니라 차를 이용해 출퇴근하는 교수와 교직원까지 고려한다면 수용 가능한 차량 대수인 천이백 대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주차 공간 부족 문제로 불편함을 겪고 있는 한 차량 이용자의 인터뷰를 듣고 오겠습니다.
교통이 불편해서 가끔 차를 타고 학교에 오기도 하는데 주차장 자리가 부족해서 몇 바퀴씩 돌 때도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조금만 더 확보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지하 주차장 이용자들이 빈 주차 공간을 찾기 위해 몇 바퀴씩 돌기도 한다는 답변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처럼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은 차량 수가 늘어나면서 많은 차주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용 가능한 자동차 대수를 당장 증대하는 방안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 학교 성원들의 원활한 통학과 출퇴근을 위해 학교 측의 고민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우리 학교가 어떤 대안을 마련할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BBS 뉴스 김도연입니다.
교내 지하주차장 이용 관련 문제가 불거졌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도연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김도연 기자.
네, 안녕하세요.
현재 불거진 교내 주차장 이용과 관련한 화재에 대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학교 운동장 지하에는 주차장이 마련돼 있는데요. 학교 위치상 대중교통 이용 환경이 여의치 않고 셔틀 노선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량을 이용하는 교내 성원들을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차장 이용자들이 점차 증가하면서 주차 공간이 모자라 차주들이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처럼 날씨가 좋지 않은 날은 더욱 골머리를 앓고 있는 상태입니다.
주차장 이용자가 증가하며 공간 부족 문제가 불거진 것인 건고요. 지하 주차장이 꽤 넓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는데 조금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우리 학교 지하 주차장은 약 천이백 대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현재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 수만 약 이만 명입니다.
재학생뿐만 아니라 차를 이용해 출퇴근하는 교수와 교직원까지 고려한다면 수용 가능한 차량 대수인 천이백 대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생각보다 이용자에 비해 주차 가능한 곳이 부족하군요. 한정된 이용 공간을 그 원인으로 보아도 되는 건가요?
주차 공간 부족의 여러 가지 원인으로는 장기 방치된 차량과 이중 주차된 차량, 미래관 연구용 차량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턱없이 부족한 차량 수용 능력입니다.
근본적으로 차를 댈 곳이 적기 때문이네요. 교내에 차를 주차할 수 있는 다른 공간은 없을까요?
네, 현재 교내에 주차가 가능한 장소는 오직 지하 주차장뿐입니다. 우리 학교는 차량 없는 캠퍼스이기 때문에 택배 차량 등을 제외하곤 캠퍼스 내에 차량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가끔 확인할 수 있는 주차된 차량은 모두 자동차 융합대학 등에서 연구와 실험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차들입니다.
당장 수용 가능한 자동차 대수를 증가하는 방안은 어렵겠지만 우리 학교 성원들의 원활한 통학과 출퇴근을 위해 학교 측에 고민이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김도연 기자, 소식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하계 계절학기 국내 대학 간 학점교류 신청이 안내됐습니다. 이는 본교에서 이 학기 이상 수료하고 취득 학점 평점 평균이 삼 점 영 이상인 학생을 대상으로 합니다. 계절학기 학점 교류는 본교 수강 신청 학점을 포함해 재학생 최대 육 학점, 휴학생은 최대 삼 학점까지 신청 가능하며 군 휴학생 및 이천이십삼 학년도 팔월 졸업 심사 대상자는 신청 불가합니다. 수업료는 교류대학에 부-, 납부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며 교류대학에서 이수한 교과목의 이수 구분은 모두 일반 선택으로만 인정됩니다. 하계 계절학기 학점 교류는 온국민 학사 서비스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자세한 문의사항은 본부관 일 층 교무처에서 문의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주니어 코랩 십일 기 하계 모집이 안내됐습니다. 주니어 코랩이란 저학년을 위한 예비 직무 전문가 양성 과정으로 저학년 학생들이 졸업 후 목표하는 진로에 성공적으로 진출하기 위해 진로 목표를 세우고 다양한 기본 역량을 개발하는 종합진로 활동 프로그램입니다. 활동은 개인 활동과 팀 활동으로 나뉘며 개인 활동에서는 커리어 로드맵을 작성하고 팀 활동에서는 직무 로드맵을 제작한 뒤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참가 신청은 유월 이일까지 경력개발지원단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재학 또는 휴학 중인 일, 이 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에게는 플러스 알파 이 학점 취득 신청권과 코랩 우선 선발권 등이 제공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력개발지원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제육 회 국민대학교 자율주행 경진대회가 안내됐습니다. 해당 경진대회는 자율주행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적용해 자율주행 인공지능을 만들고 이를 자율주행 모형차에 탑재해 트랙에서 주행시키는 것으로 실력을 겨루는 대회입니다. 국민대학교 에스더블유 중심 대학사업단과 소프트웨어 융합대학이 공동 주최하며 자율주행 기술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발굴하고 이 분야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개최됩니다. 대회는 예선과 본선으로 나누어지며 예선에서는 기술 문서 제출과 자율주행 시뮬레이터에서의 소프트웨어 개발 능력을 겨룹니다. 국내 소재 대학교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오는 오월 이십사일까지 대회 홈페이지에서 접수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국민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 학교 성곡도서관에서 책임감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이는 본교 구성원들의 독서 의욕을 고취하고 심리적 안정을 돕기 위해 마련된 행사로 우리 학교 구성원이라면 모두 참여 가능합니다. 행사 참여를 원하는 학생들은 도서관 홈페이지 행사 안내에 연결된 유알엘에 책 속의 좋은 글귀를 기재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출된 좋은 글귀는 성곡도서관 게시판에 게시됩니다. 책에 임하는 감성이라는 제목으로 진행되는 이번 행사는 오는 이십육일까지 진행되며 참여한 학생 중 추첨을 통해 커피 기프티콘이 제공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학교 성곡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은 스승에게 감사를 표하는 스승의 날입니다. 스승의 은혜에 되새기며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국민인나우를 마칩니다. 김예린이었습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